안녕하세요. 스테이골드 여행일기 채널의 독고무무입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이번 여행 꿀팁 영상은 발리편을 준비했습니다. 발리는 워낙 매력적인 지역이 많아서 스테이골드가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정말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발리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스테이골드가 직접 다녀온 스미냑, 짱구, 우붓, 길리섬, 사누르를 중심으로 대표 여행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발리 대표 지역 소개. 발리의 대표 지역으로는 꾸따, 스미냑, 짱구, 우붓, 울루와뚜, 누사두아, 사누르, 짐바란, 길리섬 등이 있어요. 꾸따. 가장 먼저 꾸따는 발리 응우라라이 국제공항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으며 발리 여행 첫날이나 마지막 날에 머물기 좋은 곳이에요. 이곳에는 가성비 숙소가 많고 서핑을 하기 위해 찾는 분들도 많아요. 꾸따에서는 일 박에서 이 박 정도를 추천합니다. 스미냑. 두 번째는 스미냑이에요. 스미냑은 세련된 감성과 보다 도시적인 분위기가 가득한 지역이에요. 발리하면 떠오르는 야자수와 초록빛 풍경 대신 좀 더 트렌디하고 세련된 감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발리의 강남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택시기사님께 물어봤더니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시긴 했습니다만 이곳은 커플 여행자나 인스타 감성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아요. 비치클럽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카페 투어, 쇼핑을 즐기기 좋은 지역이에요. 스미냑도 역시 일 박에서 이 박 정도를 추천드려요. 짱구. 세 번째는 요즘 가장 핫한 지역 짱구입니다. 짱구는 트렌디한 감성과 자유로운 분위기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디지털 노마드와 프리랜서들이 장기 체류하며 일하는 곳이기도 하고 서핑 포인트, 감성 카페, 요가 스튜디오가 많아요. 스미냑과 비슷하게 할 거리는 많지는 않지만 분위기를 즐기기엔 딱 좋은 곳이에요. 여행 일정이 짧다면 꾸따, 스미냑, 짱구 중 한 곳을 선택해 이 박에서 삼 박 정도 머물고 우붓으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일정이 정말 빡빡하다면 짱구는 과감히 패스해도 괜찮습니다. 우붓. 네 번째는 발리의 중심부 우붓이에요. 발리하면 떠오르는 초록빛 자연, 그 힐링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관광객이 많긴 한데요. 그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풍성해서 북적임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계단식 논뷰, 요가, 전통시장, 근교 폭포 투어, 몽키포레스트, 우붓 왕궁까지 할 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스테이골드가 가장 만족했던 지역이기도 해요. 가장 발리스러웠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우붓은 최소 삼 박 이상, 가능하다면 더 오래 머물며 천천히 발리를 느껴보시길 추천합니다. 울루와뚜. 다섯 번째는 울루와뚜입니다. 발리 남쪽 끝에 위치해 있으며 절벽 위에서 바라보는 노을이 정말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고급 리조트와 비치클럽이 많아서 허니문 여행자나 커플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럭셔리한 휴양을 즐기고 싶다면 울루와뚜에서 이 박에서 삼 박을 추천드려요.
누사두아. 여섯 번째는 누사두아예요. 조용하고 깨끗한 리조트 단지로 조성된 지역이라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프라이빗 비치가 잘 관리되어 있고 리조트 안에서 수영, 식사, 스파까지 모두 가능해요. 휴양 위주의 여행이라면 누사두아에서 이 박 정도 머물러 보세요. 사누르. 일곱 번째는 사누르입니다. 로컬 감성이 남아있는 조용한 해변 마을로 평화로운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아주 잘 맞아요. 해변을 따라 자전거를 타거나 일출을 감상하기 좋은 곳이에요. 스테이골드는 우붓에서 길리섬에 들렀다가 사누르를 마지막 지역으로 정하고 공항으로 향했어요. 굳이 꾸따를 넣지 않고 사누르를 마지막으로 넣는 것도 좋아요. 휴양을 즐기며 여행을 마무리할 수 있고 기념품 쇼핑몰도 잘 되어 있어서 마지막 날 쇼핑하기도 좋습니다. 공항과의 거리도 멀지 않아서 택시로 이동하기에도 충분히 좋아요. 길리섬. 마지막 여덟 번째는 길리섬이에요. 배로 이동해야 하지만 일정이 가능하다면 정말 강력 추천하는 곳이에요. 이전에는 윤식당 프로그램에도 나왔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자동차 없이 자전거나 마차로 이동하는 평화로운 섬이에요. 발리 여행 중 가장 예쁜 바다를 볼 수 있었던 곳이라고도 하네요. 해양 액티비티를 좋아한다면 길리섬은 꼭 가보세요. 자전거로 섬 한 바퀴를 돌며 바다를 보고 잠시 멈춰 거북이를 보러 물속으로 들어가고 노을 질 무렵 현지 음식과 맥주 한 잔까지 뭘 해도 힐링 그 자체인 곳이랍니다. 길리섬은 최소 삼 박 이상 추천드리고 해양 액티비티와 휴식을 모두 즐기고 싶다면 조금 더 머무는 것도 좋아요. 단, 날씨에 따라 배 운항이 중단될 수도 있으니 다음 이동지를 고려해서 일정을 짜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발리의 대표 지역들을 간략히 정리해봤어요. 다음 영상부터는 스테이골드가 직접 다녀온 스미냑, 짱구, 우붓, 길리섬, 사누르를 하나씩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